약간 좀 저만의 방식이기도 하고 약간 비밀이긴 한데, 이게 회원님들 중에서도 이게, 이게 내쳐지거나 약간 멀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생크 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하는 얘기인데, 자, 일단은 왜 가까워야 되는지, 먼 거보다 가까워야 되는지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저희가 예를 들어서 <laughs> 네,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라면 한마질이나 저희 곡괭이질 해봤잖아요. 여기서 출력 일으킨 다음에 다운스윙 때 저희가 손목에 힘 빼놓고 몸에 가까워지면서 이렇게 치잖아요. 느낌이 이런 느낌이죠. 패대기 치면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손이 여기에서 저희가 멀어지면서 힘을 쓰면 힘을 못 쓰고 몸에 가까워지면서 힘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물체가 회전하는 반경에 가까이 있을수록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여기 지금 공이 있는 위치를 찍는다고 하면 여기에서 멀어지려고 하면 <laughs> 다시 여기서 뒤로 빠져야 되잖아요. 같은 위치를 찍으려고 한다면은 이런 동작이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원래 위치를 찍는다고 한다면은 몸하고 가까워지는 느낌이 훨씬 더 컨트롤에도 용이한 거니까. 일단은 가깝게 다녀야 된다. 그러면 오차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아까 제가 손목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 그랬잖아요. 임팩트 할 때 살짝 보잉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드레스 하고 나서 내가 손목을 이렇게 올렸을 때 나오는 이 각, 이 편차 범위 이 안까지만 들어가면 된다라고 먼저 생각해 주시고, 근데 요걸 이야기를 할 때 당연히 척추각이 안 흔들리고 있어야죠. 그, 그런 전제는 약간 좀 부수적인 거니까 빼고, 내가 일단 어드레스 했을 때 내가 이거보다 더 멀리 나가고 있다면 내가 내치고 있는 느낌인 거고, 이거보다 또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빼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네, 자기가 생크가 무서워가지고 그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틀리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어드레스 하고 내가 손목을 위로 올리는 이 편차 범위 안에서 돌아가야 되고, 손은 스윙 중에서 가깝게 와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또 그러겠죠. 그러니까 가깝게 다니는 게 좋은 거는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프로님은 가깝게 다니시나요? 라고 하면, 이제 저만의 방식이긴 한데 저는 왼손이 벨트 라인을 따라다니는 느낌을 많이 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top에서 뭐 예전 편에 보스, 봐, 보셨을 수도 있고 아직 안 보셨을 수도 있지만은, top에 저희가 백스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다운스윙을 할 때 제가 그때 다운스윙의 시퀀스는 가장 처음 뭐다? 왼발을 밟거나 왼쪽 골반이 열리는 게 가장 먼저예요. 그러면 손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죠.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이게 된다고 했을 때 저는 스윙할 때 어떤 느낌이냐면, top에 올라가면 이 왼손 있죠. 왼손으로 벨트를 여기를 잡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top에서 올라가면 벨트를 잡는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cupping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cupping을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대로 내리면 어떻게 벨트를 못 잡잖아요. 그 포인트로 이야기하면 cupping이 오픈이고 회원님들이 여기를 플랫을 잡아주면 스퀘어인데 여기에서 스퀘어를 무조건 잡아줘야 된다. 여기에서 어떤 위치든 간에 여기에서 벨트를 잡고, 자, 잡았으면 여기에서 손이 조금 더 빨리 진행돼요. 약간 느낌이. 그래서 속도를 쫓아와 가지고 임팩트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왼손이 벨트 버클 앞에 딱 있어요. 그 상태에서 맞춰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필요하잖아요. 헤드가 이게 왔다 갔다 할 텐데 어떤 느낌으로 매일 똑같은 헤드 각을 찾느냐. 여기에서 손목각이 언제나 벨트를 비추는 느낌인 거니까 항상 일정하게 들어올 거고, 임팩트 타이밍은 내가 벨트 버클 앞에서 맞춘다고 했으니까 타이밍은 똑같을 거고, 그런 식으로 일관성을 찾아낸 거예요. 그러니까는 벨트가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잘못 매져서 이렇게 매져 있어요. 그러면 벨트를 잡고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돌리잖아요. 벨트를 뭐 이렇게 돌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손이 진입하는 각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제 자기가 페이드를 치지 않는 이상 top에서 여기에서 벨트를 옆구리쯤 이쪽에서 골반뼈에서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잡고 돌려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제 뭐 내치거나 덮어치시는 분들 뭐예요? 벨트에 잡을 <laughs> 시간이 그냥 없어요. 그냥 이미 튀어나가 버린 거니까. 그래서 다운스윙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손이 올라갔으니까 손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언제나 말하는 거지만 왼쪽 골반이 시작되는데, 이때 골반이 시작되면서 벨트를 잡아라. 그 다음에 벨트 버클에서 맞춰라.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는 실질적으로 자기가 릴리즈 하는 타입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저희 채널에서 정하는 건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른손이 자연스럽게 낮으면서 나가면 돼요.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뭐 이야기를 할 때 막 supination 막 엄청 어려워 하잖아요. 뭐 손을 여기서 뒤집어 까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얼마나 까야 되고 뭐 이런 거를 연습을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왼손이 여기서 벨트를 잡은 다음에 내 손이 여기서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거 자체가 이미 supination이 들어가는 걸 거예요. 물론 제가 막 이렇게 뒤집어 까거나 그러지는 않고 저는 거기까지는 원하지는 않지만 여기에서 내가 벨트 라인을 손바닥으로 이렇게 계속 비추고 돌아오는 느낌, 여기에서 그 다음에 휘릭 넘어가는 느낌, 요런 느낌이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외로 생각하는 여기가 조금 논란이 될 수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버클까지 쳤어요. 그럼 내 왼손 빠져나가는 지점은 어디냐? 살짝 이렇게 저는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당긴다? 이게 아니라 왼쪽은 당겼는데 오른쪽은 뻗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멀어져요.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벨트 라인을 따라가라고 해가지고 절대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옆으로 이쪽으로 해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당기는 거니까. 자, 왼손이 빠지는 느낌은 여기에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는 건 맞는데 여기서 어떻게 오른손이 던져지면서 양손이 멀어지는 거예요. 꼭 요걸 기억해 주실 거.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벨트 라인을 맞춘다고 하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올라가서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자, 저희가 골반 오픈하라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벨트 잡았어요. 그 다음에 내가 여기에서 벨트 버클에서 맞추려고 계속 오는 대로 그냥 진행을 하면 자연스럽게 골반 뒤쪽, 이 왼쪽 뒷주머니가 보여요. 왜? 이게 열려야지만 공을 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다? 내가 최초의 위치보다 손목이 서 있는 상태로 해가지고 피 세븐 임팩트 포지션을 갖게 되는 거니까 여러모로 좋죠. 느낌은 비슷할 수 있는데 top에서 내가 이렇게 내렸으면 여기 있는 벨트 버클을 진행을 할 때 아까 제가 그랬죠. 약간은 손이 더 빠르다. 근데 골반도 돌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느낌을 받고 약간 공을 연습했을 때 어떤 느낌을 처음에 받았으면 좋겠어요. 단계적으로 발전시키는데 처음 일 번은 올라갔다 내려와서 그냥 옆으로 진행하는 느낌. 여기 그 다음에 조금 요게 익숙해지면 골반이 다시 움직이는 느낌을 받는데 어떻게? 아까 피디님 잠깐 이야기 하시는 것처럼 벨트 버클 위치를 손으로만 돌리는 게 아니라 골반도 같이 쓰면서 이렇게 비춰주세요. 그래서 내 오른쪽 옆구리 뼈 있죠. 이 뼈가 손하고 이렇게 싱크가 됐잖아요. 자, 여기 옆구리 뼈 있습니다. 살쪄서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를 이쪽에 비춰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자, 올라가서 내가 옆구리 태우고 여기에서 골반뼈로 빵. 근데 맞는 느낌은 어찌다? 정면에서 돌아서 이쪽으로 와서 치는 순간 저는 벨트 버클 앞쪽 이쪽에 딱 와서 임팩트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중요한 거, 오른손이 던져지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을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지금 주제하고 크게 안 맞지만은 오늘 레슨하면서 조금 답답했던 게, 회원님들이 다 여기에서 손 쓰지 말라고 했다고 다 같이 이렇게 돌아요. 이게 아니라 꼭 이 속도, 가속, acceleration이 들어가려면 여기에서 자, 왼손은 빠져나가고 오른손이 던져지면서 이렇게 클럽 헤드가 더 운동이 많이 하게끔 꼭 이렇게 보내줘야 된다는 거. 그거 약간 이야기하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